이천이십오 년 장민호가 자신의 이름을 건 레스토랑 체인을 오픈한다는 소문이 빠르게 퍼지고 있습니다. 팬들의 기대감은 하늘을 찌르고 있으며 그의 요식업 도전이 과연 현실이 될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과연 이 소문이 단순한 추측에 그칠지 아니면 장민호가 요식업계의 새로운 돌풍을 일으킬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팬들의 마음속에 자리한 이 꿈같은 프로젝트의 진실은 무엇일까요? 장민호가 곧 레스토랑 사업에 뛰어들어 이천이십오 년 내 첫 번째 레스토랑 체인을 오픈할 것이라는 소문이 확산되면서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이미 사랑받고 있는 장민호가 과연 요식업에 도전할지에 대한 궁금증이 증폭되고 있는데요. 이번 기사에서는 이 소문에 대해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소문은 소셜미디어와 팬 커뮤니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장민호는 오랜 시간 동안 한국 대중음악계에서 활동해왔고 팬들과의 소통에도 적극적이어서 팬들은 그의 일거수일투족에 큰 관심을 보입니다. 최근 몇몇 게시물에서 그는 새로운 도전에 대한 언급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 이는 곧 레스토랑 체인 오픈이라는 추측으로 이어졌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혹시 장민호가 직접 요리하는 날도 올까? 라며 설레는 마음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연예인이 레스토랑 사업에 도전하는 경우는 생각보다 흔합니다. 예를 들어 배우 배용준이나 박서준 등도 요식업에 진출해 성공적인 성과를 거두며 팬들과의 새로운 소통 창구를 만들었습니다. 장민호 또한 이러한 흐름을 따라 자신만의 레스토랑을 오픈하게 된다면 그의 영향력과 팬층을 바탕으로 성공적인 사업 운영이 가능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소문이 사실이라면 장민호의 레스토랑은 어떤 모습을 갖출지 궁금해집니다. 팬들은 그의 성격상 깔끔하고 따뜻한 분위기의 공간이 될 것이라 예상하며 그가 좋아하는 음식이나 팬들과의 특별한 추억을 담은 메뉴들이 선보일 가능성도 큽니다. 특히 팬들 사이에서는 장민호가 추천하는 특별 메뉴, 나, 팬 이벤트 같은 요소들이 포함된다면 방문하고 싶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장민호는 과거 인터뷰에서 항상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싶다는 말을 전한 바 있습니다. 그의 이러한 열정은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실제로 장민호는 다양한 활동으로 팬들과의 소통을 넓혀가고 있는데 레스토랑 사업도 그 연장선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소문은 확실한 정보로 이어지지 않았지만 팬들은 여전히 기대에 차 있습니다. 장민호가 이천이십오 년에 새로운 도전을 감행할지에 대한 관심은 더욱 뜨거워지고 있으며 그의 행보에 대한 팬들의 지지는 날로 높아져가고 있습니다. 과연 이 소문이 현실이 될지, 장민호가 팬들에게 어떤 새로운 경험을 선사할지, 그의 레스토랑 체인 소문에 대한 진실은 앞으로의 행보를 통해 밝혀질 것입니다.
장민호의 레스토랑 오픈 가능성에 대한 소문은 점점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확인되지 않은 정보지만 그의 행보를 살펴볼 때 팬들의 기대감은 점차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벌써 그의 레스토랑에서 다룰 메뉴, 인테리어, 이벤트 등 다양한 이야기가 돌고 있는데 이번 기사는 이를 모두 파헤쳐 보고자 합니다. 레스토랑이 오픈될 경우 가장 기대되는 부분은 단연 메뉴일 것입니다. 장민호는 평소 식도락가로도 알려져 있어 본인만의 독특한 미식을 적용한 시그니처 메뉴를 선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팬들은 그가 좋아하는 한식을 중심으로 트렌디한 퓨전 요리가 포함된 다채로운 메뉴 구성을 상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는 여러 방송에서 맛집 탐방과 요리에 대한 관심을 드러낸 바 있어 그의 개인적인 취향이 메뉴 구성에 반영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예를 들어 한우 스테이크나 전통 김치찜 같은 한국 고유의 맛을 담은 요리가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 것으로 보입니다. 레스토랑이 오픈된다면 팬들과의 특별한 만남을 위한 이벤트가 준비될 가능성이 큽니다. 팬들은 레스토랑이 단순한 식사 장소를 넘어 팬들과의 소통 공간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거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매달 한 번씩 장민호와의 프라이빗 다이닝 이벤트를 개최하여 팬들이 그와 직접 소통하고 그의 추천 메뉴를 함께 즐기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특별한 순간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벤트는 팬들에게 소중한 추억을 선사하며 장민호의 진정성 있는 팬 사랑을 보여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또한 장민호는 그의 세련되고 따뜻한 이미지를 인테리어와 레스토랑의 전반적인 분위기에 반영할 가능성이 큽니다. 팬들은 레스토랑이 아늑하고 편안한 느낌을 주는 곳으로 꾸며질 것이라 기대하며 이는 그가 팬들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담은 공간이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한국 전통의 멋을 살린 인테리어와 함께 현대적인 감각이 어우러진 독특한 공간 디자인이 특징이 될 것입니다. 또한 장민호의 추천 음악이 잔잔히 흘러나오는 음악과 함께하는 다이닝이라는 테마가 적용된다면 팬들은 그의 음악과 함께 식사를 즐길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장민호가 직접 요리를 하지 않더라도 유명 셰프와의 콜라보를 통해 그가 추구하는 미식 철학을 보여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는 팬들과의 교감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만큼 요리를 통해 그 정성과 진심을 전할 수 있는 셰프와 협력하여 음식을 제공할 것입니다. 만약 유명 요리사와 협력하여 다양한 메뉴를 개발한다면 그곳은 미식가들의 성지로 자리 잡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팬들은 장민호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어떻게 셰프의 손길을 거쳐 장민호 스타일로 재탄생할지 벌써부터 기대하고 있습니다. 장민호의 레스토랑은 단순히 한국 팬들만을 위한 공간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의 인기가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로 뻗어나가면서 레스토랑은 한류 미식의 성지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큽니다. 외국인 팬들을 위해 영어, 중국어, 일본어 등 다양한 언어의 메뉴와 서비스가 제공될 수 있으며 이는 외국인 팬들에게 더욱 친근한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장민호는 한류 아이콘으로서 세계적인 팬들과의 연결고리를 확장해가고 있으며 그의 레스토랑이 그 역할을 담당할 가능성은 매우 큽니다. 더 나아가 장민호가 자신의 레스토랑을 사회적 기업으로 운영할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는 팬들을 향한 진심과 사회에 대한 책임감을 종종 드러내왔으며 이를 바탕으로 취약계층에게 음식을 제공하거나 수익의 일부를 사회에 환원하는 형태로 운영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높습니다. 팬들은 장민호의 레스토랑이 단순한 상업적 공간을 넘어 그의 따뜻한 마음이 담긴 의미 있는 장소가 되길 바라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하는 아티스트로서 레스토랑은 그의 세계와 팬들을 연결하는 중요한 장소가 될 것입니다. 팬들은 그가 레스토랑을 통해 매월 특별한 이벤트를 열거나 직접 참여하여 팬들과 소통하는 자리를 마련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장민호와 함께하는 저녁 식사 같은 이벤트는 팬들에게 소중한 시간을 선물하며 그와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장민호의 레스토랑 체인 오픈 소문에 대해 다양한 가능성을 살펴보았습니다. 현재까지는 그의 공식적인 입장이 발표되지 않았지만 팬들은 여전히 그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장민호가 이천이십오 년 요식업에 첫 발을 내딛게 된다면 그가 선사할 미식의 세계는 그와 그의 팬들 모두에게 특별한 의미를 가질 것입니다. 이처럼 장민호의 레스토랑 체인은 단순한 소문에서 출발했지만 많은 팬들과 대중의 관심을 불러일으키며 기대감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장민호의 첫 레스토랑 체인, 정말로 현실화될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다양한 콘텐츠로 찾아뵐 예정이니 채널 구독도 부탁드려요. 더 많은 분들과 함께할 수 있도록 공유해주시고 여러분이 보고 싶은 캐릭터나 콘텐츠에 대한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관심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